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경기도 하남시에서 바이크 타는 MT-03 타고 있는 향기쟁이입니다. 자, 오늘 찍어볼 영상은 MT-03의 가속 성능이에요. 자, MT-03 가속 성능 어느 정도 되는지 스타필드 있는 데서 팔당 댐 쪽으로 왔어요. 노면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032의 가속력은 일단은 이제 어떻게 테스트를 할 거냐면은 기본적으로 <clears throat> 크루징, 악셀 크루징 시에 악셀 어느 정도 당겨 놓은 상태에서 한 조금 더 이 정도 당길 거예요. 보이시나요? 이 정도에서 지금 이렇게 RPM이 유지가 되고 있을 때 악셀을 조금 더 당기는 방식으로 어느 정도 가속이 되는지, 어느 정도 이렇게 앞으로 나가려는 힘이 붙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자, 참고로 MT-03의 같은 경우 MT-03이나 야마하 R3의 경우 최대 토크가 10,000 RPM에 있어요. 1만 RPM에서 최대 토크가 나와요. 지금 이 계기판에 보시면은 RPM의 숫자가 1, 3, 5, 7 있잖아요. 여기에 곱하기 1000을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7이면은 7000 RPM이에요. 여기 써있죠? 1000 RPM. 이게 엔진의 회전수예요. 엔진 분당 회전수. 얼마나 엔진이 더 빨리, 빨리 도느냐, 그걸 나타내는 숫자고요. MT-03 같은 경우 6단에서 한 7000 RPM 못 가서 한 100km 정도의 크루징 속도가 나오고요. 90에서 100km 정도가 조금 이제 바이크에도 스트레스 없고 이제 바이커한테도 스트레스가 없는 제 생각에 안정적인 크루징 속도이지 않나 싶어요. <coughs> 자, 100km일 때 한 6300 정도? 6300 RPM 정도 돼요. 참고로 이 영상은 진짜 어디까지나 바이크에 대한 자, 절대 난폭운전을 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. 이 영상의 목적은 MT-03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한 목적이고요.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지금 3단에서 7000rpm 정도에서 60km 정도의 속도가 나고요. 여기서 한 이 정도만 더 당겨 볼게요. 그러면은 금방 속력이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제 생각에는 MT-03이 시내주행, 일반 국도를 이제 주행하는 데 있어서 결코 떨어지는 성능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제 주행하시는 분들이 쿼터급을 타면은 왜 자꾸 기변병이 오느냐, 이 순간 가속력이 리터급과 미들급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이제 다른 <clears throat> CC가 높은 바이크들과 같이 이제 투어, 이제 바이크를 타고 이제 이동을 하다 보면은 길이 뻥 뚫려서 이제 가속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같이 스로틀을 당기면은 뒤로 밀리는 거죠. 네. 그러니까 125cc가 밀리듯이 그냥 <laughs> 뭐 그런 거예요. 그것이 뭐 CC에서 이제 힘이 이제 휠마력에서 나오는 그 힘에 그거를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그냥 꾸준히 따라가다 보면은 목적지까지는 같이 갈 수 있는 거고 그런 거예요. 그냥 어느 얼마 정도 이제 스트레스를 덜 받냐 거기에 있는 거예요. 125cc 타다가 쿼터급으로 넘어와도 기존에 100km에서 RPM 막 9000, 8000 이렇게 쓰던 RPM이 쿼터급으로만 넘어와도 아시다시피 6500, 6300 요 정도에서 100km의 크루징 속도를 유지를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스트레스가 덜한 거예요. 엔진에 이제 진동도 덜 오는 거고. 자, 보면은 이제 6단 저기 이제 트럭 한 대 가잖아요. 한 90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, 저 트럭. 자, 여기서 스로틀을 최대 풀 스로틀도 아니고 조금 한 이 정도, 제 손 모양 보세요. 이 정도만 더 감아줄 거예요. 보면은 자, 6단에서 5000 RPM인데 지금 스로틀을 감으면은 꾸준히 밀어주는 토크가 있어요. 언제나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가 바이크를 잘 탄다는 기준은 오토바이를 안전하게 오래 탈 수 있다는 것과 같아요. 오토바이 오래 타는 사람이 잘 타는 거 아닐까요? 물론 코너를 진짜 잘 도는 것도 잘 타는 거지만, 제가 MT-03을 타보면서 느낀 점은 한 6000rpm 이상에서 진짜 쭉 밀어주는 그런 힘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 7000rpm 이하에서는 그냥 여유로운 주행 성능을 보여주고요. 6000 이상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그래도 힘이 쭉쭉 뿜어져 나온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. 이쪽에 요새 카페들이 많이 들어서서 맛있는 커피 한 잔의 여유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향기쟁이였고요. 오늘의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모두 안전 라이딩 하세요. 안녕.